빵빵 이렇게 폭발을 하더라고. 순식간에.
창문을 열고 종이를 밖으로 날리며 살려달라는 구조 요청을 한 걸로 전해졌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특종의 발견입니다. 오늘은 지난 삼 일 경기도 성남 야탑역 부근에서 발생한 대형 건물 화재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큰 불이 났고 건물 안엔 삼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 연기를 흡입한 환자를 제외하고는 인명피해가 없었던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했던 건지 이 사안을 가장 입체적으로 취재한 사회부 신용식 기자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SBS 사건팀에서 강남권과 경기 남부권의 사건 사고를 취재하고 있는 신용식 기자라고 합니다.
이 질문을 가장 먼저 하고 싶었어요. 어떻게 전원 구조를 할 수 있었던 건지.
네, 그래 저가, 제가 이제 화재가 난 당일이랑 그 다음 날 이렇게 총 이틀 현장에 가봤었거든요. 처음 갔을 때는 워낙 이렇게 정신도 없고 해서 그거를 생각을 못 해봤는데 저도 곰곰이 돌아와 보니까 이게 어떻게 가능했지 싶어서 그날 이제 구조를 지휘했던 팀장님을 다음날 다시 아침부터 만나서 그 건물을 전층을 돌아다니면서 이게 어떻게 대피가 가능했지 좀 여쭤봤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한 이십팔 년 정도 경력이 되시는 소방관분인데 가장 먼저 꼽는 게 이제 방화문.
네. 음.
방화문 덕분에 이게 대피를 할 시간도 좀 벌었고 구조도 그나마 좀 용이했다라고 하셨거든요. 이게 통상적으로 방화문이라는 게 그 연기가 들어가지 못하게 막는 역할을 하는 문인데 이게 대부분의 건물은 이게 이동을 위해서 그 방화문을 열어두고 계시는데 오히려 그럴 경우에 불이 나면 연기가 다 들어가서 인명피해가 많이 나거든요. 근데 그 건물은 지하 오 층, 지상 팔 층 규모인데 거의 모든 층에, 아니 모든 층에 방화문이 닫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 인명수색이라 그래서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끝까지 확인을 하는 작업이 있어요. 그걸 네 번 정도 했을 때도 없다고 하셔서 그때 저희가 인명피해가 사실상 없다고 판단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인명수색 혹시 몰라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셨어요. 다섯 번 정도 하셨는데 이게 다친 사람, 인명피해가 없었다, 뭐 안에 갇혀있는 사람이 없었다, 모두 구조가 됐다라고 판단이 된 게 한 여섯 시 삼십 분, 사십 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게 최종 확인이 됐을 때 어떠셨어요? 현장에 있었던 그때 기분이.
진짜 정말 안도했습니다. 정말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그날 회사 안에서 일을 하고 있다가 그 화재 그 신고 접수 내용을 인지를 하고 나서 이동을 하는데 회사 안에서 되게 걱정이 많았어요. 이 정도 규모면 못해도 정말 수십 명이 다치거나 죽을 텐데 어떡하냐 어떡하냐. 또 최근에 이제 연말에 되게 많은 사건 사고가 있었어서 안 그래도 다들 걱정이 많으셨는데 이제 다친 사람이 하나도, 그러니까 인명피해가 하나도 없다고 하니까 되게 안도하고 이게 어떻게 가능했지? 좀 신기했던 것 같아요.
그 정확하게 방화문이 뭔가요?
이게 방화문이 보시면 이제 그 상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비상구도 있고 엘리베이터도 있지만 되게 큰 문이 하나 있을 겁니다. 건물 중간쯤에 이제 그 올라가는 계단 옆에.
누가 그 문을 다 그렇게 관리를 한 건지.
이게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게 누가 닫았는지 저희도 알 길이 없으니까, 근데 저희가 기사를 이제 보도를 하고 나서 저 유튜브 댓글을 보니까 이 상가를 평소에 자주 이용하시는 분이 달아둔 댓글이 있더라고요.
음.
이게 평소에 상가를 잘 이용하는데 이게 정말 집착이라고 느껴질 정도로 사-, 상가 관리하는 분께서 방화문을 늘 닫-, 닫고 계시더라.
네.
그래서 처음에는 그게 너무 불편할 정도였는데 이제 와서 그 뜻을 알게 됐다.
어.
이게 복합 상가 건물이라고 해서 뭐 안에 한의원도 있고 뭐 식당도 있고 뭐 지하에는 수영 받는 데도 있고 뭐 그 운동하는 헬스클럽도 있고 되게 다양한 그 상가들이 많아서 사용, 사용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음. 네. 어.
근데 일단 이게 층도 워낙 많고 그 각 층마다 그 구조가 구조에 필요한 대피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근데 지휘하셨던 팀장님한테 제가 여쭤봤어요. 이게 각 층마다 상황이 다른데 어떻게 다 대피를 한 거냐.
음.
그랬더니 일단 제일 첫 번째로 이제 소방에 신고를 하지 않습니까? 요 구조자들이.
네.
그러면 소방 지시에 그 각 상황에 맞게 그 층마다 지시를 다르게 내리셨다고 해요. 이게 일단 불이 일 층에서 났는데 일 층에서 나는 불이 보통 지하랑 지상으로 이렇게 동시에 연기가 퍼져나가잖아요.
음. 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연기로부터 멀어지는 게 중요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소방에 신고를 할 때 나는 몇 층 어디에 있고 지금 뭐 눈앞에 연기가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이동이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몇 명이 있는지 그런 구체적인 상황을 전달을 하면 소방본부에서 신고를 접수하시는 분들이 그 상황에 맞는 판단을 내려주세요. 아, 지금은 대피하시는 게 맞다.
음.
지금은 대피하시는 게 위험하니 오히려 연기에서 멀어져서 구조를 대기하는 게 맞다. 이런 식으로 각자 상황에 맞는 대피 요령을 유도를 하셨고, 덕분에 그게 그 상황에서 잘 맞았다고 해야 되나?
음. 음. 음.
그 상황 판단들이 잘 맞아 떨어져서 결국엔 전원 구조까지 안전하게 이루어졌던 것 같습니다.
네. 아, 신고를 할 때 대부분 이제 당황하기 쉽지만 최대한 침착하게 구체적으로 좀 신고를 하, 했던 게 큰 도움이 됐다. 이런 말씀이신 거네요. 그다음에 지하 일 층 헬스장, 지하 일 층에 있었던 헬스장 이용객은 이십 명은 지하 삼 층으로.
네.
그다음에 수영장에서 강습을 받던 어린이 삼십 명은 지하 오 층까지 내려가 있다가 구조가 됐다. 이렇게 지하로 가면 갈수록 좀, 아, 대피하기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들 생각하실 텐데.
저도 방금 말씀하신 그 지하로 이동하는 게 제 상식선에서는 더 위험하지 않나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구조팀장님한테도 저는 그걸 가장 먼저 여쭤봤어요. 아니, 오히려 이게 불이 나면 지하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더 위험한 거 아닌가요? 갇히면 어떡하냐. 심지어 어린애들도 있었는데 라고 여쭤봤더니 그분께서 하시는 말이 오히려 지하가 그 상황에선, 그 건물은, 그 건물의 경우에는 오히려 지하가 좀 더 안전한 상황이라고 판단을 하셨대요. 왜 그러냐 여쭤봤더니 그 건물 일단 구조를 파악을 빨리 하셨을 때 지하 오 층에는 그 특별 피난 계단이라고 해서 이렇게 좀 이동을 하기 용이하게 계단이 마련돼 있고 그 연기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는 에어 커튼 역할을 하는 특별 환기 시설이 있었대요. 그, 그렇게 좀 정리를 해보면 지상 일 층에서 불이 나서 연기가 이제 위아래로 뻗어나가는데 지하 오 층이 가장 아래층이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늦게 연기가 들어갈 곳이기도 하고 그런 와중에 방화문도 더 많고 특별 피난 계단이라 그래서 안에서 이제 연기도 못 들어오게 강제로 이제 환기가 되는 시스템이 마련돼 있기 때문에 그 어린아이들이 오히려 지하로 이동하는 게 더 안전하다고 판단을 하셨다고요. 왜냐하면 바로 위층이 불이 나서 오히려 바로 지상으로 나가서 이동하는 게 더 안전하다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이 어린아이들이 되게 피난에 취약합니다. 오히려 그리고 연기가 한 모금만 마시면 거의 기절할 정도로 몸에 안 좋다고 해요. 실제로 한두 모금만 마셔도 이동이 거의 불가능하니까 우리 연기로부터 더 멀어지면서 안전한 시설이 갖춰져 있는 지하 오 층이 더 안전하다고 판단을 그때 하셨고, 덕분에 이제 구조할 시간을 좀 더 버셔서 이제 화재가 이제 진압되는 과정에서 이제 구조도 좀 용이하게. 근데 이번 현장은 스프링클러도 되게 제대로 작동을 했습니다. 이게 좀 그 화재 현장을 조금 설명을 드리면 이게 외부 일 층 주차장 쪽에서 불이 나서 이렇게 확산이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 바로 위층 이 층에 치과가 있었어요. 근데 그 치과 건물 그 바로 밑에 있는 부분에서 화재 인식이 빨리 돼가지고 스프링클러가 바로 작동을 해서 이제 그 불의 확산을 막은 거죠. 그래서 보면 스프링클러가 이 층 그 치과만 터졌어요. 그 넓은 데서도 그 이 층 스프링클러가 터진 곳도 그 불이 잘 꺼졌다고 어디서 느꼈냐면 이게 바깥쪽 벽은 좀 탔는데 또 이 층 그 스프링클러가 터진 안쪽은 하나도 안 탔어요.
제가 듣기로는 이 건물이 좀 오래됐다고 들었는데 관리가 꽤 잘 된 거네요.
소방의 기준에서 봤을 땐 정말 거의 완벽하게 관리가 됐다라고 볼 수가 있죠. 이게 제가 알기로는 건물이 이천오 년쯤 이제 지어져서 지금 한 이십 년 정도 돼가는 건데, 이게 뭐 다른 화재가 났던 건물보다는 연식이 그렇게 많진 않지만 그렇다고 좀 엄청 신식의 건물은 또 아닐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스프링클러도 잘 작동을 했고 화재 인식도 잘 됐고 방화문도 잘 닫혀 있었던 건 관리가 잘 됐다. 그래서 댓글을 저희 보도 댓글을 보시면 건물 관리하시는 분한테도 좀 상을 줘야 된다라는 글이 많았거든요. 저도 공감을 합니다. 건물 관리가 정말 잘 돼 있었어요.
결국에는 지킬 것만 잘 지키면 다 살 수 있다. 이게 모범 사례다. 이런 반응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렇게 사고 당일이랑 다음날 이틀 현장을 돌아보면서 저도 느낀 건 뭐냐면 이게 정말 그 매뉴얼이라는 게 기본이라는 게 괜히 있는 게 아니구나. 이게 그 많은 사람이 한 명도 크게 다치지 않고 살 수 있었던 건 정말 어, 그 말씀하셨던 것처럼 기본을 지켰기.
저는 사실 그 신용식 기자 리포트에서 이 같이 동행했다는 구조팀장님 인터뷰 이 내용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안에 계신 분들이 단독 행동 또 이상한 행동을 하지 않고 지시를 잘 따, 지시를 잘 따라서 구조대를 기다렸던 게 주요했다.
네.
예. 사실 이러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죠?
네.
예.
그 상황이 닥치면 사람이 되게 당황을 해서 당장 눈앞에 보이는 불이나 연기 때문에 이성적인 판단이 많이 어려우시대요. 네. 그럴 때일수록 소방의 지시를 따라야 한다. 왜냐하면 소방관분들께서는 이런 상황을 되게 많이 겪고 계시기 때문에 그 상황에 맞는 가장 최선의 선택을 하셔서 지시를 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그 안에 있던 그 많은 분들께서 그 소방의 지시를 차분하게 따랐다는 것 역시 이번 기적의 대피가 가능했던 가장 큰 요인 중 하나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 구조 팀장님께서는 그렇게 밤을 새셨는데도 저희가 이런 취지를 보도하려고 한다고 하니까 그러면 제가 직접 가서 같이 돌아보면서 얘기를 해주는 게 더 공감이 있고 울림이 있을 것 같다라고 하셔서 밤을 새고 나오신 거예요. 각각 상황이 다르고 그때마다 이렇게 하면 산다, 이렇게 하면 산다, 뭐 일반화나 단언은 할 수 없는 게 그런 이제 화재 현장의 상황이니까 그럴 때일수록 자신의 상황을 최대한 구체적으로 말해서 소방의 지시를 따르는 게 가장 안전하다고 그 짧은 그 일, 이 분의 순간이 생사를 좀 좌우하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